리전이 있어요? 아론이?
Your drone has found a bomb.
티모.
나 사실 리전 초등 몰라가지고 티모치.
Ten seconds to go.
미안해. 예거.
Jäger.
아니 얘기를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이게
그 여자 중에 가.
십자가를 그려놨어. 아론이 컷.
나이스 나이스.
맞아. 그 red room 보고 있었어.
리전 컷.
Last operator standing.
나이스.
나 구름다리에요?
모르겠어요.
나이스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잘해.
Mission successful.
야. 이거 승차감 되게 좋네요 여기.
벌레님 좀 튀시네?
아, 제가
좀 튀시네?
아유, 드립칠라다가 실패했다.
네.
일 층에 캅칸 있는 것 같아요. 캅칸, 캅칸, 캅칸. 경비대, 경비대, 캅칸.
레이더 clear. 복도에 하나 있어.
다시 볼게요. 아,
뭐야 이제. 왜 저래?
화, 화장실 쪽 없어요 지금. 화장실 없고 고요 있- 고요 있어요. 고요. 화장실 와마이. 화장실 와마이. 다 갖고 고요 있고.
천천히 해, 천천히.
어, 뭐야.
거기로 올라가나?
흰개, 흰개. 아,
화장실 아니면 지금 롱복도 몰라요.
어, 뭐야. 매버릭 화장실이 있는데?
아, 화장실. 아, 못 잡았다. 와마이 반피, 와마이 반피. 와마이 반피 화장실.
여기 있구나.
중, 중계 쪽 볼 수 있을 것 같아.
Breaching charges hot.
시간 삼십 초.
Reloading!
One Op four remaining.
Nice. 아마리 죽었. 어, 뭐야, 아마리 죽었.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이고, 못 잡았네. Half health.
Five seconds left.
Inside.
후!
Nice.
Nice one.
후후!
Op four eliminated.
뭐야, 뭐해?
어, 어, 어.
뭐야 너? 뭐야? 프로 데뷔해 뭐야? 뭐야?
어, 좀, 치- 좀 치시네?
아,
방금 서서 한번 들어갔다가 뒤로 쏙 빠지고 다시 앉아서 나온 거죠.
어?
맞나? 서서 한번 딱 보고 살짝 뒤로 빠진 다음에 앉아서 나온 거 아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교환각 너무 잘 받았다, 벌레님.
아, 감사합니다.
좀 치시네?
<laughs> 야, 부럽다.
저격 같은데 그냥.
Five seconds. You found a bomb.
이지 제 마음에 안 들어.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리전.
이 층에 있었네?
아, 뭐야, 저는 다 깨졌네.
흰개 예, 저 흰개 완전 죽었음.
칵테일 하나. 칵테일 하나.
아, 터졌다. 귀엽다.
에이디에스 두 개. 피 하나.
흰개 봐.
에이디에스 세 개. 에이디에스. 그 상대 에이디에스 없고 농구 하나.
Nice!
농구 배부지. 빨개 하나, 빨개 하나 올라왔다. 빨개 플랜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캠 있거든요. 아, 신기 하나?
흰개, 흰개, 흰개.
신기로 빠졌다. 예고 신기. 피아노 아님 씨가 조심하고.
흰개 이거.
화장실 로테이션 없나요 혹시? 신기 하나 지금 가만히 있다. 신기에 가만히 있다.
it.
One white, white cells. Yellow ping. Yellow ping. 신복도, 신복도 하나, 신복도 예거.
기가 띵.
신복도 쪽으로 간다.
One Op four remaining.
야, 얘가 죽었다.
신복도 간다.
얘가 죽었다. 아,
One
Ping 예거, ping 예거.
nice!
아,
friendly operator
Nice.
예거 죽었.
remaining.
신복 안 봐도 돼. Nice shot.
Nice.
Op four friendly mission
Nice.
너무 달달하다, 여기.
successful.
어우, 추, 씨발.
뭐야. 님들 저 한 건 없지만 칭찬해주세요.
잘했어요.
고마워요.
영영이, 영영이.
아. <laughs>
아이고, 우리 영영이 잘했어. 쿨, 쿨.
Vertical 할게요.
네. 트랩이랑. 트랩, 트랩, 트랩. 트랩, 트랩 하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예거요. 일 층, 일 층. 기자, 기자. 다운, 다운, 다운.
어, nice, nice, nice. 나, 나 injury야, 나 injury야. 이거 잡아야 돼. 아씨.
Inside, 저 inside.
오케이.
아, 자꾸 <laughs> 지명이 생각이 안 나.
아니, 이거 vertical 봐줘요. 나 설할 테니까 vertical 봐줘. 세트 형이 위에 뚫어봐.
어디, 어디, 라이언 어디? 어, 뭔데?
들어왔네.
아.
드론 아마.
어? 얘가 다운?
나이스! 이게 바로 한국인의 맛이다.
와.
fifteen seconds.
빌린 빼세요. 그거 보여주 부분 죽어.
비즈 우리 우리 편 아니야.
그래, 그래.
둘 러즈 둘 러즈 러시아 러시아 야나 있어 야나 있어요. 야나 야나 더 있다.
기둥, 기둥, 기둥. 기둥 애쉬 컷.
빨개 디퓨저 오케이 빨개 디퓨저
크리스마스 계단.
우리 창문.
신혜씨 저기 있는 것 같아.
Down to fifteen seconds.
디퓨저 여기야.
One op four remaining.
여기.
Five seconds left.
개꿀.
나이스.
Time limit expired.
나이스.
<laughs> 다 죽었어, 저기서. <laughs>
시바나 놀려 했어.
아.
베이커리 외부에 써마 써마 글라즈 써마 조피아
짝배 아직 안전해요.
써마 조피아 글라즈. 베이커리 외부 넷 베이커리 외부 넷
네?
외부에 네 명. 핑이 씹어줘. 아 이거 짝패 들어왔다. 아 정보가 없었구나.
음.
아 짝패 캠 있었네 씨.
미쳤다, 여기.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 아, 헤드라인 이거.
있었어, 되겠네.
아 들어간다.
조피아, 조피아 세 칸, 조피아 세 칸.
지금 베이커리 in 베이커리 베이커리 글라즈 push해요. 입구 쪽으로 저기 들어간다. 입구 쪽으로 있어.
핑 쪽에 하나.
총 갖고 있고
핑 쪽에 하나.
하나 핑 주게요. 빨리 쪽.
오, 깜짝이야.
베이커리 외부 둘 하나 죽었다.
One op four remaining.
Nice shot. 베이커리 last 베이커리.
피싱.
지금 cam 못 찾고 있고 발키리 지금 째고 째면서 들어온다. 지금 왼쪽 붙어있어요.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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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들어왔어.
준비 완전?
Nice.
나이스.
준비실이 nice shot.
나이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잘한다. 아,
서버 clear면 비즈 inside 복귀한 건가?
사이트 붙게 했을 거예요.
차고 쪽.
입니다.
fifteen seconds left. ten seconds.
플랜딩 째면서 가자 째면서 가자.
Four last operators. Five seconds remaining.
아, 아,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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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Down to one friendly.
Nice.
Nice.
오 씨발 이거 영 영초 남기고 이겼다.
Op four eliminated.
설정이 다 먹은 거.
이거 진짜야? <laughs>
로비캠 봐드릴게요. 로비 오지도 않을 것 같아 보니까. Blue drop, blue drop.
지하철만 하면 받았다, 지하철.
잉 칸데
잉 다운.
Op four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
잉 사이트 플랜, 서브 플랜.
Destroy it. Located the defuser.
서 들어가.
Destroy it.
아!
해치 위에 해치 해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 해치 해치 해치.
해치 아니에요. 해치 아니야.
아, 해치 아니야?
해치 아니야.
서버야?
아래야, 아래야. 응, 아래야.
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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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라스 라스 서버.
여기 여기 서버 서버 서버.
노란ping 노란ping. 어 엘라 진탕 밟았다. 해치하세요 해치하세요. 진탕 밟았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이고 바로 했어야 되는데 이거.
Nice.
어휴 nice.
Nice. 와, 이겼다.
다행이다. 이거 엘라 진탕 터졌을 때 바로 하셨으면 그냥 쉽게 이겼어요 이거.
응, 아, 몰라.
Friendly disabled the defuser. Mission successful.
와, 너무 버스 받았는데, 이번 판? 너무 좋다. 골드 일. 네.
On my own, but I don't know why you hit the road, but you don't.